자, 우리 도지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태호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여주었다가 지금의 이 10월달 들어서면서 요때 이후로부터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계속 같이 빠지고 있는 이 전형적인 하락 랠리를 엄청나게 강하게 보여주고 있죠. 지금 그러면서도 보시면 이 지표상 이 볼린저 밴드가 계속해서 아래로 꺾이면서 지금 어제 다시 한번 살짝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, 실제로 봤을 때 강한 매수세가 아직은 들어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RSI, stochastic RSI 같은 경우는 파란 색깔 K선이 그리고 노란 색깔 데일리선을 위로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터져줬죠. 지금 요 정도의 하락 랠리가 나와주고 이 비트조차 요렇게 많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살짝 보여주면서 회복을 보여주는 거, 지금 이 구간 상단 밴드로의 밴드 워크로 이어질 수 있는 평균 회귀 이후로 상단 밴드로의 밴드 워크로 이어질 수 있는 지금 요러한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는데, 그래서 이 도지코인 결론이 뭐냐, 지금까지 이렇게 강하게 하락 랠리를 보여줬던 만큼 요번에 이 엄청난 상승, 즉 2차 폭등이 한번 예고되고 있다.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이미 제가 이전에 이 도지 같은 경우 한 세 차례 정도 정확하게 매매 타점 잡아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무리 못해도 한 140%에서 50% 정도는 지금까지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이 이전 저점 구간과 굉장히 비슷한 위치에 위치해 있고, 이 앞으로 이 구간, 지금 현재 구간은 굉장히 좋은 저점 매수 타점이라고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 이 2차 폭등 도대체 어디까지 이어질지, 언제까지 이어질지 정확한 시간대부터 현실적인 최고점 매도가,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. 그래서
이 정보가 정확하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상단에 제 연락처를 남겨드렸습니다.
010-2902-0619.
이 번호로 힘내자는 의미로 이 문자로 힘 요렇게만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2차 폭등 시간대와 이 정확한 최고점 매도가, 지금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대로 지켜주시면 깔끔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겠죠. 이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. 자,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은 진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 말도 안 되는 매집 패턴들이 보여지고 있죠. 이 매집량이 무려 80조 개 이상 엄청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, 이 보통은 고래 지갑이라고 하더라도 뭐 수백만 개 아니면 수천만 개 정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정상인데,
이건 억 단위, 이 조 단위까지 꾸준히 수집 중이고, 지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다 분산을 해서 다른 지갑으로 추적이 안 되게끔 설계가 됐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추적한 결과 이 지갑 다름 아닌 14년 만에 움직임을 보인 사토시의 비트코인 지갑이라는 걸 확인했죠. 정말 충격을 받았는데요. 최근 이 8개의 지갑이 다시 활성화가 되면서 어젯밤 이후로 총 86억 달러, 한화로 약 11조 7,500억이 넘는 금액의 엄청난 비트코인이 이동한 걸 확인했는데, 여기에 무려 이 숨겨진 졸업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해온 모습을 포착했는데요. 이 해당 졸업 코인 영상에서 제가 전부 공개할 수는 없어서 힌트만 조금 말씀드리자면, 이미 업비트와 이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면서 해당 매집량이면 적어도 다음 주에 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죠. 이게 의미하는 게 과연 뭘까요? 이 단순 개인 매집이 아니라 완전한 기관성 매집, 이 졸업코인의 종목명 그리고 목표가 단 한 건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드릴 건데, 이렇게 폭등 모멘트가 확실한 코인 업비트를 지금 보시면 10개의 비트코인 약 16억 정도를 보유 중이고, 거기에다가 지금 원화로는 약 57억 정도 보유하고 있고, 저도 이 57억을 같이 부을 예정이고, 이렇게 급등 모멘트 확실한 코인 저도 제 돈을 직접 태우면서 매매를 같이 진행할 거예요. 타 유튜브들처럼 이렇게 계좌 공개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1000%가 넘는 엄청난 급등이 일어난 걸 볼 수 있죠. 지금은 다시 이 저점을 찍고 있는 중인데, 이제 이 바닥 구간에서 같이 들어오셔야 되죠. 이 종목명과 목표가 단 한 건에 대해서 남겨드릴 건데, 이 영상에서 제가 직접 이름을 밝힐 순 없지만 필요하신 분에 따라서 정확한 코인명과 거기에다가 상장 루트까지 안내드릴 예정인데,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
010-2902-0619.
번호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집 구간, 목표 시세, 그리고 지갑 추적 원본 캡처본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. 이 단순히 코인 하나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찾은 매집 증거 자료 그대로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거고, 실제로 어떤 주소에서 어떤 시점에 어떻게 매집했는지 확인이 가능한 진짜 정보입니다. 이 마지막으로 이더스캔, 이걸 통해서 고래 지갑 추적하는 방법도 필요하신 분께는 정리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.